자, 그러면 푸기부터 할까요, 형님? 푸기부터 하겠습니다. 푸기 10세트만. 몇 자리 원하시는데요? 푸기 10상자. 푸기 10상자. 이게 바꾸는 것보다 그냥 바르는 게 나아요, 본주님. 6짜리요? 6짜리를 띄워달라고요? 아, 푸기를. 개새끼. 일단 해볼게, 일단은. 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뭐 최대한 내가, 예. 내가 최대한 한번 띄워볼게요. <laughs> 예, 죄송합니다. 한번 일단은. 아유, 제가 욕하는 사람, 아유, 그럼요. 제가 언제 본주님한테 감히. 누구 때문에 먹고 사는데. 아, 누구 때문에 먹고 사는데 제가 왜 시청자들한테 욕을 합니까? BJ는 항상 이 바닥 겸손해야 돼. 언제 망할지 몰라. 언제 바닥으로 갈지 몰라요. 제가 바닥까지 가봤고 위에까지 가봤기 때문에 그걸 알아요. 예전에 욕 심하게 했는데 이제 또 겸손하라고 하네. 그건 옛날이고 이 새끼야. 넌 뒤에 보면서 걷니? 백미러 보면서 가니? 백미러는 그냥 과거고 새끼야. 이제는 바뀌었다는 거죠, 형님. 과거에 너무 연연하지 마세요. 백미러는 이제 앞을, 이제 미래를 앞을 볼, 전진할 때 안전하게 가려고 잠깐 백미러 보는 거지. 앞을 보고 가야지. 아, 어떤 분이 이거 끝나고 변신을 뽑아달라고 하네요. 변신 제가 또 전문인데 이 형님 진짜 원래는 귀걸이, 반지, 귀걸이, 문장, 변신 이게 원래 코스야. 야, 이 형 기가 막히네. 이렇게 하는 거야. 이 형, 그렇지, 그렇지. 제가 변신의 아버지예요. 변버지. 말 존나 많다고요? 말 많으니까 BJ지. 말 없으면 집에서 그냥 안방에 처박혀가지고 이불 뒤집어 쓰고 책이나 보지. 뭐하러 방송 켜. 말 많으니까 BJ 하지, 새끼야. BJ가 입 다물고 있니? 공부방송이야? 낚시방송이야? 바둑방송이니? 알파고야? 4 4 4 4 바로 5. 맞지? 왔어, 이거는. 어때, 형님들? 바로 각이지. 그렇지. 여지 없지. 이게 바로 타이밍이야. 여지 없지, 이거는. 리니지 18년 차의 촉이지. 필이지. 느낌이지. 여지 없지, 이거는. 과학이지.
여지없지, 여지없지. 이거는 일단은 4짜리 벗어주고 바로 5짜리. 일단 5짜리 껴놓고 형님. 일단은 본주님이 6짜리 띄워달라 그랬는데 일단은 5짜리만. 본주님이 지금 이거 잘못 말한 거 아니죠? 5폭이 띄웠는데 반지, 귀걸이, 문장까지 한 다음에 다이아몬드 남은 걸로 변신해달라고 하네. 아니 본주 이 미친. 1,000원 주고 씨발 무슨 라면 2개 사오고 담배 한 보루에다가 올 때 택시 타고 오라고 하네. 와, 씨. 어? 미치겠네. 알겠습니다. 되는 대로 하겠습니다. 형님, 본주님, 그러면은 귀걸이를 5에서 만족하는 게 어떨까 하는데. 아, 빨리 좀 빨리 좀 하라고요? 빨리 보고 싶으시면요, 한 30분 있다 오세요, 형님. 천천히 바를 거니까. 그 와중에 또 5키래.
블루 서버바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5키라고 <laughs> 한다. 아, 존나 저 사람도 웃기네. 본주님, 본주님, 이거 어떻게 할까요? 일단 이거 발라볼까요? 이게 여기 있는 거 발라보고 판단하죠. 20만원에 6이요? 20만원에 6은 일반 사람들은 힘들죠. 형이 발라도 아마 힘들 거예요. 근데 20만원 제가 한번 해볼게요. 예, 줘보세요. 형님이 바르면 안 되지. 아, 택진이 형 가능하다고? 이거 게임 택진이 형도 안 돼요. 택진이 형도 병카 뽑다가 씨발 소리 나오거든요. 예, 이거는 게임 만든 사람조차도 모르는 거예요. 아무리 이거 김택진이건 무슨 뭐 누구건 뭐 송재경이건 와도 안 돼요. 조작할 수가 이게 건들면 또 안 되기 때문에 발라야지 뭐. 어우, 와우! 대기. 이따 발라야지. 어우! 대기, 대기, 대기. 이러면은 조금 쉬었다 가야 돼요. 여러분 조금 잘 떴을 때는 좀 쉬었다 가고, 4짜리가 8개라. 4짜리가 8개면은 타이밍이 맞으면은 3개 나올 것이고, 타이밍이 안 맞으면은 하나 정도 나올 것 같은데요. 예. 운 좋으면 6 하나 나올 수 있겠는데요, 본주님? 진짜 운 좋으면은. 그죠? 바로 가겠습니다. 질질 끄는 거 안 좋아하니까 좀 성의 없이 보여도 양해 바랍니다. 막 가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타이밍이 맞으면은 한 3개 정도, 하나 정도 더 나올 것 같습니다. 그렇지, 3개. 이게 만만이지. 이게 타이밍이지. 막 바른다고 뜨는 게 아니거든, 이게. 그렇지, 그렇지. 조금 이따 가야 되는데요. 예. 오히려 떠도 좋고 날라가면은 6짜리 타이밍이고.
아이, 뭐야, 이거. 미쳤네, 캐릭. 캐릭이 너무 좋은데요, 이거, 본주님. 이거 뭐 매너게임 했나봐. 뭐야, 이거. 미쳤네, 캐릭. 완전히 미쳤어. 아니, 어떻게 부기가 8개 중에 5개가 오가 또. 캐릭 미친년이네, 이거. 아, 이 본준이 이거 캐릭 완전히 도라이네, 도란스네. 와, 여기서부터가 진짜지. 그죠? 푸기가 용반보다 잘 뜨나요? 아유, 그렇지. 용반보다 잘 뜨지, 귀걸이가. 귀걸이, 문장, 용반. 용반이 제일 확률이 개씹창렬이에요. 더럽게 안 떠요. 그치? 재물 좀 있어야 되겠지? 약간 재물 한 세트 정도만. 검기로 사야겠다. 검기 발라야 되니까. 에? 아, 재물 없이 가자고? 재물 없이 가자고 하시는 분들은 빨리 보고 쳐 기어 나가려고 하는 거예요. 그죠? 예, 기다리세요, 형님. 다 이게 절차가 있기 때문에. 하나, 두 개, 세 개, 바로 가자! 이게 바로 타이밍입니다. 제가 누굽니까? 6짜리 아버지 6버지 아니겠습니까? 타이밍을 볼 줄 아는 남자. 맥을 찔, 그 정말 바늘도 들어갈 구멍도 없는 그 타이밍에다가 맥을 짚는 남자. 떴냐 안 떴냐. 이게 바로 만만입니다. 예? 물론 저도 사람이니까 다 뜰 수는 없죠. 왔어! 왔습니다. 왔어! 예? 요건 여지 없네요. 가, 3, 2, 1. 여지 없네요, 진짜. 예? 자, 이제 가자. 검기 날리고 좋습니다. 오히려 좋아요. 오히려 좋아. 검기 날라가고 바로 푸기. 바로. 아, 이거 두 개 남았는데. 설마 이거 안 뜨나? 좋습니다, 님. 좋습니다, 님. 강아지 점, 뭐 강아지 점. 6마리 들어오면 6 뜨는 겁니다. 얘들아! 얘들아! 이제 강아지가 6마리 들어오면은 6이 뜰 겁니다. 예? 얘들아! 어! 6! 들어왔어, 6마리 들어왔어. 들어왔습니다, 6마리. 좋습니다. 가자. 제발. 왔어. 3, 2, 1. 아이씨. 나가.
이게 아니고, 마지막 하나네요. 마지막 하나 바르고 여기서 안 뜨면 말고! 아, 5짜리까지는 잘 떠놓고 여기서 마무리가 안 되네. 이제 활용 점정이 안 돼. 점정이. 점이 안 찍어지네. 눈알에다가. 떴지 이거는. 타! 아이씨. 아, 이게 안 되네. 아이스. 아, 이게 안 되네. 어쩐지 5짜리가 너무 이상하게 잘 뜨더라. 아휴. 오케이, 검기 가겠습니다. 검기 10박스. 예. 검기는 이번에 본주님 좀 바꿔도 될까요? 조금 요령을 피고 싶은데. 예? 귀걸이를 좀 바꿔도 되겠습니까, 본주님? 아니, 솔직히 내가 솔직히 말해서 이거 바꾸면 편하긴 한데 몇 개 안, 덜 떠. 확실히 그냥 손수 바르는 게 3짜리가 많이 나와요. 게임이나 현실이나 손이 한 번 더 간 게 확실히 핸드메이드가 틀려. 하기 위해서는 검기를 10박스를 더 사가지고, 아, 잠깐 결제했다고 하니까 잠깐만 좀 화폐를 다이아몬드를 본전에 이거 다이아몬드 맞죠?
BJ 통화라.
예. 2만 다이아몬드 충분한 거 맞죠? 맞지, 맞지? 방송 보시는 분들 맞죠? 오해 없으시죠? 예, 오해 없으시죠? 방송 보시는 분들도. 예, 방송 보시는 분들도 오해 없고, <clears throat> 서로 윈인했으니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설마 11개에서 한 3개 안 나올까? 3개? 3개, 3개. 아무리 이거는 진짜 막 발라도, 와, 설마. 그렇지, 그렇지. 아, 좋았어. 아, 다행이네. 아, 이씨, 5짜리도 안 나왔으면 완전 이거는 좆될 뻔한 부분이네. 아, 2개만 더 나오면은 타이밍 보고 해? 연타! 그렇지. 연타! 연타! 연타는 님이 일단 5짜리 하나 잠가놓고 해. 4, 4, 5, 4, 4. 4 하나 날리고 5, 4, 5, 4, 4, 4, 5. 4. 아, 떠버리네. 좋았어. 오히려 좋아. 이러면 좋지. 이러면 쉽지. 그치? 이러면 존나 쉽지. 이제 4, 5, 4, 5. 아니면 4, 4, 5. 아니면 5, 4, 5, 4. 4, 5, 4, 5. 4, 8, 8, 5 누구야, 이 새끼야. 4, 4, 5. 오케이. 4, 4, 5. 4, 4. 와이. 좋아이. 좋아이.
아! 아, 4545! 아, 이거 4545였네. 아우, 씨. 아, 4545였네. 아, 미치겠네. 차오슈아온 뭐야, 이 새끼야. 4545. 아, 거봐, 이봐, 봐봐. 그러니까, 저러니까. 아, 이왕 이렇게 된 거에. 이왕 이렇게 된 거. 4545! 우딱, 잤다. 우딱! 잤딱! 우딱! 우딱. 우딱. 우딱이. 타! 마지막이네요, 이. 아, 마지막. 바로 가자, 바로 가자. 가자! 버저비터의 아버지. 9회 말 투아웃. 러시는 뭐다? 광화는 뭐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이 반지 강화는 역전이 가능한 컨텐츠입니다. 예, 저 역전의 사나이. 6짜리의 아버지 6버지 까보겠습니다. 3, 2, 1. 타! 야, 이게 안 떠버리네. 아, 씨. 자, 일단은 지금 5짜리 2개, 용반 2개, 그리고 북이 하나, 검기 하나.
DJ 최풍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아, 지금 참. 문장만 5짜리만 띄워도 좋은데요. 예. 문장 5짜리만 띄워도 좋은데. 몇 개 갈까요? 10개만 갈까요? 10개만? 10개만 한번 해보자. 근데 본주님이 남은 다이아로 변신 뽑기까지 해달라 그러는데, 설마 이걸로 영웅 변신 뽑아달라는 거 아니겠죠? 7000 다이아로. 영병 뽑아달라는 거 아니죠? <laughs> 제풍님, 아니, 농담입니다, 농담입니다. 예, 형님. 예, 예. 4! 그렇지. 4! 4! 그렇지. 바로 5다리. 바로 5다리. 갓대명님, 재형님, 아, 강태 뭐라고 했길래? 취소도 안 되네. 운영자분이 추방했네요. 아, 저 형 오늘 별풍선도 주고, 어이구, 끝났대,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저 형 나한테 이것저것 엄청 주셨는데, 운영자분이 강퇴해버렸네. 운영자가 강퇴하면은 취사도 안 돼. 인간 재물 오졌네. 어? 역시 재물은 인간 재물이야. 다이아몬드가 남은 상태에서 일단은 5짜리가 다 떴어요. 5악셀을 만들었습니다.
5악세 다 만들었는데, 풀 세트으로, 예? 얼마 들었냐면은, 73,000. 맞죠? 예. 나머지 어떻게 뭐, 인형이라도 좀 뽑아드릴까요? 짤짤이로. 한 두어 번 돌려볼까요, 병카? 인카, 병카. 인형, 알겠습니다. 인형 가겠습니다. 인형도 전문가입니다. 제가 인형의 아버지죠. 병칸 있어. 병칸 있기 때문에 이 형은 지금 인형의 구데기야. 인형이 지금 자이언트라서 하겠습니다. 바로 하겠습니다. 마법 같은, 거짓말 같은, 예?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어? 아, 올 건빵 뭐냐? 야, 늑돌이 5마리네. 미쳤. 바로 가자. 저는 뽑고 말 겁니다. 뽑을 수 있습니다. 저 자신 있습니다. 어! 야! 야, 범이! 번개! 아, 늑돌이구나. 오케이, 좋았어. 예? 나올 때 됐어요. 예? 긴장하시고. 세 번 안에. 그렇지, 번개. 번개! 번개! 3번개! 남! 턱돌이. 아니구나, 예. 이거 나와야 되는데. 나와라! 제발 나와라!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나와라! 나와라! 제발 나와라. 하나 나와주라. 아, 욕 나오네, 진짜. 어? 아, 그지. 중요한 건 아직 안 끝났어요. 예? 아직 안 끝났습니다. 예? 나올 수 있습니다. 예? 나올 수 있어, 나올 수 있어. 아직 안 끝났어요. 예? 아직 안 끝났다는 거. 자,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반전이 있어요. 예? 끝났네. 예, 본조님 쓰던 거 쓰시면 되겠네요. 덕분에 즐거웠습니다, 본조님. 예, 감사합니다. 또, 인형은 번외였으니까, 예, 인형은 그냥 행사였으니까, 재미삼아 돌린 거니까.
DJ 셰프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뭐, 8,000 다이아로 인형 뽑는 사람들은 그거는 솔직히 말해서 못 뽑아요. 예. 제가 원래부터 불가능하던 건데, 그냥 좀 설레발 쳐봤고요.